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진짜 SUV 시장이 핫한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SUV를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하물며 람보르기니, 벤틀리 이런 슈퍼카를 만드는 회사들도 SUV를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만큼 SUV가 잘 팔리니까 그런 회사들도 만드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이런 유행이 있기 훨씬 전부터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브랜드인데 오직 SUV만 제작하는 자동차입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랜드로버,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 등급의 모델이죠. 레인지로버 보그 모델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레인지로버 보그의 맛보기 외관 디자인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여러분들 정말 이 자동차가 무엇을 고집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해주는 포스가 담긴 자동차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 레인지로버나 랜드로버를 제가 리뷰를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욕 시원하게 해주십니다. 야, 너나 타라. 그거 고장나면 어쩌려고 그러나. 근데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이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당연히 고장나는 자동차가 있는데 이게 조금의 오해가 있는 게 그 악명 높은 레인지로버의 이보크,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런 애들이 고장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 녀석 신차 출고가 무려 1억 8천만 원짜리의 자동차입니다. 고장이 날래야 날 수가 없는 자동차겠죠. 하지만 이렇게 좋고 비싼 녀석도 잔고장 하나가 있어요. 단점이 딱 하나가 있는데 바로 오일 필터 하우징 쪽에 누유가 있다는 건데, 요 녀석 저희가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요, 올 양호 받은 아주 깔끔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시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압도적인 포스가 느껴지는 자동차지 않나요? 이 레인지로버라는 자동차는요, 특히나 이 전면부 그릴 자체를요, 크롬 몰딩으로 도포를 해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요 녀석들의 아이덴티티가 담겨있는 패밀리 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여러분들?
신형 디자인입니다. 이 구형 모델들이 이 헤드라이트를 갖고 싶어서 새롭게 컨버전을 해서 출시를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요 녀석은 신형 디자인이라는 거, 요 점도 아주 메리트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빵빵한 디자인 너무나도 예쁜 것 같아요. 야, 휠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또한 제 몸뚱아리만큼이나 두꺼운 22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휠이 크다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직진성이 좋다는 거, 또한 승차감이 좋다는 거. 오죽하면 이 레인지로버 보그가 바로 도로 위에 요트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을 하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측면부 디자인을 볼수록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007 영화나 제임스 본드가 나오는 영화 같은 거 보면요, 악당들 있잖아요. 악당 보스들이 이렇게 크고 우람한 SUV에서 내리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의 포스가 느껴지는 자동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1억 8천짜리에는 이런 옵션이 있어야겠죠? 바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있다는 거. 우와, 이거 내리고 탈 때 정말 편합니다. 또한 ghost closing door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요 점 참고해 주시죠. 자, 이제 후면부로 넘어왔는데요. 이걸 보여드려야 됩니다. 레인지로버 보그는요, 전동 트렁크가 위로 한번 올리고요, 아래쪽으로도 한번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 정말로 편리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좋으느냐? 무거운 짐을 한번 걸쳤다 올라간다는 거는 정말 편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서 트렁크 공간이 제가 본 SUV 중에서는 진짜 가장 넓은 전통 박스형 SUV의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바로 6대4 폴딩을 할 시엔 옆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6대4 폴딩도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이 자동차만의 장점인 모델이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시나요? 와, 별빛 바라보면서 누워서 캠핑 즐길 때는 아주 좋은 자동차가 바로 이 레인지로버 보그라는 자동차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렇게 예쁜 레인지로버 보그 더 싸게 구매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10만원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로 넘어왔는데요. 2열 승객들도 만족하면서 차량 주행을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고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2열의 SUV에 이런 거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전동 시트입니다. 우와, 우와, 와, 정말로 편한 것 같습니다. 내 체형에 딱 맞게 주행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게 이 레인지로버 보그만의 큰 매력적인 포인트들이고요. 뒤쪽에도 열선과 통풍 시트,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주행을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가 바로 이 레인지로버 보그라는 자동차입니다. 자, 이제 1열 설명도 드려야겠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와, 차가 진짜로 예쁘고 마감 처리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비싼 차다 라는 생각이 정말로 드실 것 같습니다. 또한 요게 4.4 V8 엔진이 갖고 있는 디젤 차량인데 솔직히 저는 가솔린 모델인 줄 알았어요. 정숙함이 그냥 국산 차랑 비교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정숙함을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시면요, 신형 모델로 넘어왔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도 신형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터치 패널입니다. 터치 조작감도 너무나도 편하다는 거, 아래쪽으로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열선 통풍 시트 기능도 함께 나열이 되어 있고요. 이런 원목 디자인, 우드 라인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야, 이게 차량에 돈을 아끼지 않았구나, 이러니까 1억 8천 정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옵션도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고속도로에서 주행할 때도 너무나도 편리한 모델인 것 같고요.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요, Adaptive Cruise Control, 앞차간 거리를 유지해주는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과 함께 핸들 열선 기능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레인지로버의 핸들은 뭔가 좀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계기판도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편안하게 시인성 좋게 사용 가능하며, 위쪽으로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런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하는 레인지로버 보그라는 자동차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너무나도 예쁘죠? 제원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를 주행했고요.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하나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 오늘 세모 김 팀장이 자신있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판매 금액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신차 출고가 무려 1억 8천만 원짜리 자동차를요, 1억 5천만 원 감가된 3,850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